대대손손
달달달달.
동명왕 무채연조.
어디?
아니, 까만
어디?
근데 잘 찾아왔는 것 같아.
그지? 우와, 차, 차, 차! 차가 있어!
그런데 여기도 적혀있어. <laughs> 지뢰 제거. 어, 여기 맞는 것 같아. 맞아, 맞아, 맞아. 양떼 목장.
그래, 내가
좋았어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올라가는 건 별로 안 힘들어?
응. 근데
배고파? 이거 올라가서 뭐 먹자.
근데 말이야, 엄마.
응.
궁금한 게 있어.
뭐?
왜 어린 중에서 엄마랑 아빠가 제일 작아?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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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키 작다고?
응.
어릴 때 잘 안 먹어서 그런가 봐.
그리고 왜 내가 어릴 때는
아니? 어, 저기서 받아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난
<laughs> 지아 졸졸 따라와? 그럼 여기 옆으로 더 가볼까? 어, 따라오네, 진짜.
너가 줘.
아, 지아가 주세요.
다치게 할 수도 있어, 근데. 엄마, 내가 한 마리 주다가 다른 애도 주려고 하니까 다른 애한테 다치게 하고 나한테 없는데.
음, 바닥에 풀 뜯어먹고 있어, 양은.
아, 이거. 저게 양이야? 아, 이거 다 뜯어먹고 있던 거야?
응, 맞아. 여기 바닥에 풀 뜯어먹고 있더라.
아,
응. 지아야, 앞에 양 있어, 앞에 양 있어.
어, 바닥 바닥. 아니, 이거 크네?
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, 지아야.
왜 양 물어?
칠 수도 있잖아. <laughs> 혹시나.
다치지?
어, 이쪽으로 와요. 정면에 있지 말라던데. 아까. <laughs>
지난주에
발길 일라, 발.
아빠 하늘 봐봐봐. 하늘 봐봐봐.
<laughs> 살살. 아빠 저러다 굴를 것 같아. 아빠는 굴러갈 것 같은데.
타! 엄마 꼭 타야 돼.
안 해.
꼭 타야 돼. 안 그러면 엄마가 안 타면 안 돼. 엄마 타서
지야 발을 올려야 여기 정말. 어, 거기 어.
이러면 불편해.
근데 그렇게 밑에 하면은 뭐 다행이겠다. 됐어, 이제 그만.
아, 우리 이제 그만.
이제 이거 멈추면은 그만.
응. 이게 뭐야? 하죠.
글쎄다. 자, 졸리나 봐. 아니, 지아야, 쟤네 주는 거야. 아기 토끼 주는 거 아니고.
먹는다. 이게 엄마 너무해. 이게 엄마. 먹어. 먹어봐. 먹는다.
오, 오, 그다음에 이거 이번에. 오, 이거 이번에 이거 이거 이거.
이러다가 차 들이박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어떡하지? 쟁여도 될까?